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이번 공략에서는 여기 이번주 도전 퀘스트 유적의 어느 구석에서 보물찾기 미션을 깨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L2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고요. L2 라이센스를 따셔서 방을 만드시고 차이나 서한 병마용을 골라줍니다. 이걸 찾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하지만 저 겜마공은 누구보다 빠른 공략을 올려드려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온 맵을 샅샅이 뒤져서 보물을 찾았습니다. 아마 유튜브에는 제 영상이 제일 먼저 올라올 것 같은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랭킹전에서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연습을 좀 많이 해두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저는 잘 못하죠. 저는 그래도 이제 좀 스피드전은 좀 감이 좀 생겼는데 아직까지는 좀 말하면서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일단은 열심히 주행을 해주십니다. 유적 안에 보물이라고 해서 저는 여기 어딘가에 있을 줄 알았는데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 항상 어렵더라고요. 여기서 항상 떨어지고 여기는 지름길을 타줘야 되죠. 여기까지는 그냥 가준 다음에 유적이 어디 있냐, 보물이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브레이크 밟으시고 반짝반짝 하는 게 보이죠? 여기 있는 보물을 먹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가다가 없는 것 같아서 다른 맵에 있나 했는데 되게 반짝반짝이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매의 눈으로 발견했죠. 어떻게 보면 딱 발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옛날에는 배틀그라운드를 많이 했었는데 그 배틀그라운드 시즌 초 그때 랭커였어요. 솔로 랭커를 찍었었는데 그때 배그로 단련된 적을 찾는 능력, 물론 지금은 적을 찾는 게 아니라 보물을 찾는 거긴 하지만 이런 조그만 반짝이는 거에 좀 민감한 편이어서, 왜냐면 그 배그로 치면 적이 숨어있는 느낌인 거잖아요. 저기 보물이 숨어있는 게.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보물을 찾습니다. 그래서 부스터 써주고 인코스 파줘서 빠르게 두 번째 바퀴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제 공략이 도전 퀘스트 깨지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퀘스트가 깨졌는지만 보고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퀘스트가 깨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공략 마무리하겠습니다.